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예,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여기 있는 이 오디오인데요. 여기에다가 제가 평소에 탁상용으로 사용하는 달력을 올려놨습니다. 이 그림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예, 별이 빛나는 밤에 이 달력을 좀 전에 김편님이 제 책상 위에서 발견하고 냅다 여기에다가 <laughs> 올려놨어요. 이거 왜 올려놓으신 거죠?
그러니까 이거 이제 그리신 분이 빈센트 반 고흐잖아요.
예. 예.
그런데 저희가 오늘 리뷰할 제품이 또 브랜드 이름이 빈센트고 해서 한번 재치를 발휘해 봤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저도 이게 빈센트 반 고흐 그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어디서 받은 게 아니라 제가 구입한 거예요. 음. 구입해서 책상 위에 올려놨는데, 어우, 김편님이 재치있게 여기다 <laughs> 디스플레이를 해주셨습니다.
Starry, starry night. Paint your palette blue and gray.
빈센트 오디오 하면은 저는 십몇 년 전에 빈센트 오디오를 한번 느긋하게 제가 구입해가지고 분리형을 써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빈센트 오디오 하면은 일단은 하이브리드 라인업, 이게 얘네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 디자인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앞단에는 진공관을 쓰고 뒷단에는 이제 티알을 썼다는 거잖아요.
예.
그래갖고 서로의 장점을 취하는 그런 설계다.
그렇죠. 예.
이게 이제 천구백구십오 년에 설립된 빈센트의 가장 큰 시그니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분리형 앰프를 예전에 운영할 때 그런 식으로 많이 썼었어요. 진공관 pre를 쓰고 거기에다가 트랜지스터 파워를 쓰고 그렇게 해서 조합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파워앰프를 쓰고
예전에 뭐 오디오 리서치나 비에이티, 뭐 오더블 일루전, 콘라드 존슨 굉장히 그 지금 예, pre가 정말 전성기였던 그런 시절에 거기다가 파워는 뭐 크렐이라든가 뭐 플리니우스라든가 이런 파워를 매칭해가지고 굉장히 재밌게 들었었는데, 그렇게 매칭하는 이유는 사실 음색적으로는 진공관 pre에 약간 따뜻하고 좀 매끄럽고 좀 더 풍윤한 어떤 잔향, 그 음악적인 이런 표현력은 pre에서는 그런 거를 좀 얻고, 그 다음에 파워 쪽에서는 진공관보단 트랜지스터 쪽에 높은 댐핑 팩터와 굉장히 강단 있고 스피커를 좀 휘어잡는 힘, 어, 스피드 이런 것들은 좀 트랜지스터가 좀 더 강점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진공관 앰프와 트랜지스터 앰프의 장점만 솎아내서 합치겠다, 이런 약간 과욕을 부린 거죠, 사실은.
프리가 빵빵했죠. 예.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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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게 반대로 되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단에 즉 전압 증폭을 하는데 티알을 쓰고 이 출력단 스피커를 드라이빙 해야 되는 출력단에 진공관 쓰는 경우는 아마 못 봤던 것 같아요.
없죠. 그렇게 매칭하면, 저는 한번 매칭을 이렇게 재미로 한번 해봤는데 gain도 안 맞고 특히 임피던스 매칭이 완전 엇갈려서 아주 다이내믹도 하나도 안 살고 무대도 안 펼쳐지는 그런 사운드가 나오더라고요.
예. 예. 음. 그렇죠. 엇갈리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인티앰프처럼, 그러니까 프리앰프, 즉 전압 증폭단에 진공관을 쓰면은 코난이 말씀하신 것처럼 풍이 나고 뭐 음색이 따뜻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은, 그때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이제 그 코나님이랑 같이 했던 시청에 진행을 하면서 그때도 이제 많이 말씀을 드린 건데, 작동 전압이 높으니까 헤드룸이 넓어요.
네. 네.
그리고 특히 전압 증폭단의 진공관을 썼을 때 티알보다 그 기생 커패시턴스라는 게 낮기 때문에 고음이 잘 나와요.
네.
오히려 이게 옛날 소자 같지만은 오히려 고음은 더 탁 트인 느낌을 주는 게, 그래서 이제 그 결국 일맥상통하는 게 그게 음색하고도 연결이 되니까 이 앞단의 하이브리드 중에서도 앞단의 진공관을 쓰면은 오히려 그 따뜻한 거 플러스 고음이 확 열리는 그런 느낌도 받으실 수 있다.
네. 그렇죠. 네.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의 음질적인 그런 특성들을 이제 스펙에 어떻게 해서 기인하는지, 설계에 어떻게 해서 그런 소리가 나오는지 설명해 주셨는데, 이게 사실 말로는 쉽지만 설계는 이 하이브리드 앰프들이 설계는 굉장히 좀 난이도가 많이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도 뭐 비에이티라든가 뭐 오디오 리서치 이런 데는 있고 계속 앰프들 만들어내고 있고, 근데 예전에 뭐 카운터포인트 이런 회사들은 이 설계 쪽에서 좀 미스가 있어가지고 오래전에 망했었고요. 그런 데들도 있고, 설계가 하이브리드 앰프가 상당히 힘들다고 그러는데, 빈센트 오디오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갑자기 혜성처럼 딱 나타나서 이런 하이브리드 앰프, 구십 년대 막 유행했던 그런 앰프를 딱 만들어낸 걸 보고 기술력이 대단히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얘네 그 홈페이지 유알엘 주소를 보면은 빈센트 바 티에이씨 점 디이가 붙어요.
아, 마-, 아, 맞아요.
그 티이씨가 진공관 앰프 메이커인데 자회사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진공관과 진공관 앰프에 대한 애정이 좀 남다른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빈센트 오디오의 여러 라인업이 있는데 오늘은 하이브리드 인티 앰프입니다. 에스브이 오백 엠케이라는 모델이에요. 이 모델 보면은 디자인은 아주 단순합니다. 왼쪽에 select 있고 오른쪽에 볼륨 있고요. 그리고 요즘 앰프에서 그렇게 뭐 일제 앰프 외에는 잘 없는 톤 컨트롤 기능이 있고, 그 톤 컨트롤을 바이패스 시킬 수 있는 이런 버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해보니까 누르면은 활성화 시켜갖고 그 양옆에 있는 베이스하고 treble을 이제 조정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런데 아무래도 그런 회로가 들어가면은 순도를 좀 떨어뜨리니까 그걸 끄고 싶다, 바이패스 하고 싶다 그러면 다시 한번 눌러서 나오게 하면은, 튀어나오게 하면은 그거를 통으로 이제 바이패스 하는 거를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예. 네. 저는 전면 이 face plate 보면서 옛날 카운터포인트 프리앰프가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렇죠. 마란츠 뭐 이런 대칭 형태에 딱 보니까 마란츠 그런 느낌도 있고요.
마란츠도 생각나고. 그리고 뒤쪽으로 이제 인터페이스 좀 살펴보면 아날로그 쪽은 알씨에이 입력 두 조 있고 pre-out 있고요. 디지털 입력이 여러 개가 있어요. 이게 에스브이 오백이 있고 오백 엠케이라는 모델이 있죠.
그렇죠.
예.
오백 엠케이가 이제 최근에 나오고 국내에서는 이제 이제 막 인증이 끝났어요.
예. 네.
그러니까 그만큼 따끈따끈한 이제 신상품인데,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오백과 다른 점은 두 가지가 추가가 되는 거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뒤에 안테나가 보이실 텐데 블루투스를 지원을 하고, 요즘 이제 거의 트렌드로 자리 잡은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 단자를 같이 하고 티비랑 연결해서 티비 사운드를 가져오실 수 있는, 그러니까 인티앰프이면서 하이브리드 앰프이면서 요즘 트렌드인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 단자까지 품에 안았다, 그런 앰프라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광 입력, 동축 입력 두 가지를 구비하고 있고, 그러면은 내부, 내부 설계는 과연 어떻게 될지, 예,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pre 쪽의 전압 증폭 쪽에서는 진공관 설계죠. 십이 에이엑스 세븐 아, 쓰고, 그 다음에 육 엔 원이라는 또 진공관 요거를 쓰고 있죠.
한 발. 두 개 다 이제 쌍삼극관이에요. 이제 한 알에 이제 삼극관이 두 개가 들어간 쌍삼극관인데 십이 에이엑스 세븐이 메인 전압 증폭을 하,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왜 십이 에이엑스 세븐을 썼냐면은 이 십이 에이엑스 에이티 세븐, 에이유 세븐 그 형제들 중에서 가장 전압 증폭률이 가장 높아요.
예. 높죠.
백이나 되고, 그래서 얘가 이제 전압 증폭을 오로지 책임을 지고, 뒤에 육 엔 원이라는 역시 쌍삼극관이 두 발이 달렸는데, 이거는 쌍삼극관 앞에 있는 게 이제 두 개로 나눠져서 이제 push-pull로 돼야 되니까 그래갖고 한 신호씩 맞는 거예요.
예. 네.
그런데 왜 이 많은 쌍삼극관 중에서 육 엔 원을 썼느냐, 스펙을 보니까 결국 뒤에 오는 그 bipolar 트랜지스터 출력단을 driving을 해야 되는데 얘가 전류 증폭률이 십이 에이유 세븐에 비해서 한 두 배 정도 높더라고요.
그렇죠. 아, 네.
그리고 내부 저항도 한 반밖에 안 되니까 그만큼 출력 임피던스가 낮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뒤에 오는 출력단을 강력하게 driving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 많은 진공관 중에서 육 엔 원을 써갖고 청감상 오십 와트, 팔십 와트 출력이지만은 되게 driving power가 높은 것도 어떻게 보면 드라이브 단에 쓰인 육 엔 원이라는 삼극관 때문에 그렇다.
음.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얼마 전에 디에이씨에 육 엔 원을 쓴 진공관 디에이씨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여기 또 인티앰프에서 <laughs> 오랜만에 봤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파워단으로 넘어가면 트랜지스터, 예, solid state 방식인데, 출력 트랜지스터 보니까 도시바에서 만든 bipolar 트랜지스터를 쓰고 있어요.
그렇죠.
그 채널당 두 개씩 push-pull 증폭이죠.
그러니까 공개된 그 내부 사진 보니까 그러니까 이쪽 코나님 쪽에 이제 진공관 세 알이 박혀 있고, 그다음에 그 안쪽에 이제 이 방열판이 있고, 거기에 트랜지스터 네 개가 딱 박혀 있더라고요.
예, 이렇게 이쪽에. 예, 예,
채널당 두 개씩 하나하나씩 push-pull 움직이는 클래스 에이비 앰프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원부는 이제 김편님 쪽에 이게 굉장히 큽니다.
네.
이게 손바닥만한 굉장히 큰 이백오십 바 정도 용량의 대용량 toroidal transformer를 장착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보면은 내부 설계가 예전에 전통적인 레전드 앰프들, 앰프 그런 설계처럼 돼 있고, 앞에 이제 뭐 컨트롤부라든가 이쪽에 pre 전압 증폭단, 전원부 이런 게 격벽으로 딱딱 처리가 돼 있고, 예, 그런 부분들 음질적으로 상당히 다 잘 고려된 그런 설계를 보이고 있어요, 보니까.
전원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각 파트에서 나오는 전자파 노이즈를 서로 이제 차단하는, 그러니까 그만큼 노이즈를 줄이겠다는 각오가 이 설계에도 좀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어, 과연 어떤 사운드를 내줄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앞단의 소스 기기는 오렌더 에이 천을 사용했고요. 에이 천에서 디지털 출력이 아니라 아날로그 출력을 바로 뽑아서 여기에 연결을 해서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 스피커는 스텐하임의 Alumine 투 포인트 파이브를 사용했고요. 언제나처럼 세 곡 녹음을 했습니다. 이어서 한번 들어보시죠.
함께 가는 거야. 나를 믿어. 내가 주는 느낌 그걸 믿는 거야. 내겐 너무 아름다운 너의 밤을 지켜주겠어. 우린 오늘 아무 일도 없겠지만 그대가 원한다면 언젠가 이 세상의 모든 아침을 나와 함께 해줘. 이미 알고 있어. 흔들리는 너의 눈.
네, 세 곡 이어서 들어보셨는데요. 빈센트 오디오는 예전에 이렇게 분리형도 써보고 뭐 하이브리드 타입의 진공관 앰프 이거보다 좀 상급 이런 것도 들어봤는데 소리 자체가 막 차갑고 이런 소리는 아니에요. 이 모델은 그렇다고 막 따뜻하고 약간 뭉게뭉게 뭐 흩어지는 뭐 그런 소리도 아니네요.
아니죠.
그러니까 딱 중간 정도의 소리인데, 그러니까 첫 번째 뭐 이런 곡들 들어보면 굉장히 소리는 시원시원하게 나옵니다.
예. 예.
아주 강단 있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엣지가 있고 리드미컬한 이런 게 잘 사는 소리예요.
그렇죠. 일단 인티앰프니까 곧바로 이제 스피커를 드라이빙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근데 저기 좀 이 점 오 같은 거를 그냥 확 좀 휘어잡는 그런 느낌까지 좀 받았고요.
네.
그리고 따뜻한 목소리가 이제 막 들리고, 그 호흡이나 뭐 이렇게 입안에서 이제 그 부딪히는 그런 마찰음 같은 게 되게 생생하게 들렸어요.
네. 예. 아, 예.
결국 전압증폭, 음색을 결정짓는 전압증폭에서 진공관을 쓴 효과를 되게 톡톡히 본 것 같습니다.
이 실제로 출력은 사실 팔 옴에서 오십 와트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요즘에 나오는 앰프들 뭐 굉장히 대출력이 많은데 팔 옴 오십 와트고 사 옴에서는 팔십 와트 이 정도 나오는데 청감상 소리 자체는 구동력 좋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 구동력은 이제 두 번째 곡, 재즈곡에서 많이 느꼈잖아요.
예. 네.
그 무대도 되게 널찍하게 쓰고, 특히 이제 그 브라스 파트, 그러니까 브라스 악기의 고음이 쫙 뻗는 걸 보고서 역시 이 전압 증폭단에 진공관을 쓰면은 좀 오히려 느낌은 좀 옛날처럼 속이 좀 roll-off되고 고음이 roll-off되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오히려 탁 트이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예. 아, 맞아요. 예. 마지막으로 들어본 그 바이올린 협주곡, 뭐 피아노 협주곡, 뭐 대표적 교향곡 이런 것까지는 크게 기대는 안 했었어요. 이 정도 가격대에서 뭐 그거를 full scale dynamics로 다 드라이빙 할 거다 이런 음. 생각을 안 했는데, 무대도 꽤 넓고 그리고 음색 측면에서 확실히 이런 현악기 소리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정경화 선생님이 옛날에 데카에서 예, 녹음해서 발매했던 그
그렇죠. 이게 칠십삼 년인가 사 년에 녹음을 했던 거죠.
예, 그 당시 녹음인데 옛날 그런 음악들은 옛날 빈티지 막 앰프나 스피커로 들었을 때 굉장히 좀 맛깔나는 그런 지점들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빈센트 이, 이거는 요 최신 제품인데 그런 부분에서 이거 맛깔나게 잘 살려줬어요.
그리고 이 세 번째 그 협주곡에서 느낀 거는 이 출력단의 소자를 하나씩만 쓴 거잖아요. 푸시에 하나, pull에 하나.
아, 그렇죠.
그러니까 병렬로 두 개 이상을 쓸 때보다 실수할 확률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왜곡도 서로 편차도 아예 이제 존재를 하지 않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출력은 오십 와트로 작지만은 되게 정확한 출력이 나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음,
그래갖고서 이제 그 bowing 같은 것도 훨씬 더 이제 섬세하고 정확하게, 그러니까 대충 넘어가고 뻥튀기 된 그런 그 출력이 아니라 실속만 딱 남은, 그래서 알짜음만 전해주는 이 bipolar 트랜지스터 그 출력단을 구성을 했구나.
예. 음, 예. 음, 예.
그걸 세 번째 곡에서 기대하지 않았는데 그걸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요즘에 뭐 class D 앰프도 많고 앰프나 이런 튜닝 포인트 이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뭐 매끈하고 굉장히 섬세하면서 음. 깍듯하고 약간 좀 냉정한 약간 그런 사운드들이 많이 좀 유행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러니까 빈센트 오디오는 제가 듣기에는 약간은 좀 회고적인 느낌은 있어요. 근데 그 뭐 바이올린이나 피아노나 이런 것들의 자잘한 그런 요철들 있잖아요.
음. 그렇죠.
좋은 앰프는 원래 소스가 좀 그 매끈하면 매끈하게, 좀 거칠면 거칠게 이렇게 표현돼야 하는데, 요즘에는 모든 음악들을 너무 현대적으로 일괄적으로 좀 표현하는 그런 앰프들도 많은데 굉장히 솔직 담백해서 저는 좋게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진공관 쓰기를 잘했다.
아, 예.
그리고 빈센트 이제 앰프나 헤드폰 앰프 제가 이제 여러 번 리뷰를 했는데 들을 때마다 아, 빈센트가 이 하이브리드 설계는 이미 경지에 올랐구나.
음, 그렇죠.
그러니까 들을 때마다, 예, 그렇죠.
검증, 검증을 받았죠. 예, 예.
들을 때마다 그 소리 완성도에 좀 깜짝 놀라고, 더군다나 가성비까지 이제 그 생각을 하면은 정말 무시무시한 어떤 퍼포먼스를 보였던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제 지금 또 얘가 이제 이 엠케이 버전이 되면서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랑 블루투스를 넣었잖아요.
네. 네.
그래갖고 저희가 녹음 끝나고 나서 블루투스 제 핸드폰으로 한번 블루투스 페어링해서 들어봤는데 이 안에 디에이씨를 활용한 거잖아요.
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의 삼이삼팔사 칩을 썼는데 아주 고해상도의 음을 충분히 전해주는 걸 보고서, 그리고 페어링도 스트레스 전혀 없었고요.
아, 네. 네.
간편하게 음악 즐기시는 분들은 블루투스를 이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다. 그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독일의 빈센트 오디오의 에스브이 오백 엠케이 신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